에밀 브루노라고 하는 신학자가 현대 교인들이 교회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세 가지를 지적했습니다. 첫째, 교회를 institute, 학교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배우고 저것도 배우고 배우는 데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둘째, 교회를 봉사나 구제를 하는 사회사업기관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정의 몇 퍼센트를 어디 어디에 쓴다고 하면서 주보에도 기록하고 자랑거리로 삼고 그것이 교회됨의 기준이나 신앙생활의 신앙성숙의 척도가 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셋째, 교회를 친교단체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취미와 취향에 따라 무슨 동호회 하듯이 교제와 친교에 열심을 냅니다. 물론 교회에서 교육도 하고 봉사나 구제도 하고 친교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교회의 본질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교회의 목표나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 교회가 무엇입니까? 신학자 에밀 브루노는 이어서 그러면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는 말씀과 성령이다 라고 정의합니다. 말씀이 바로 전해지고 그 말씀에 모두가 복종하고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의 역사에 복종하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에서 말씀이 바로 전해지지 않습니다. 목사의 설교 속에 복음이 없습니다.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이 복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저 주신 구원을 이루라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런데 설교 속에 복음은 없고 세상에서 힘든 일을 당했을 때 극복하는 방법이나 사람을 높여주고 인간의 비전을 위해 교회에 충성하라는 말뿐입니다. 그러니 사람은 많이 모입니다. 예배가 화려합니다. 교회 예배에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성령에게 복종하는 교회가 아니고 인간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세속적이고 인본적인 모임이 단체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로 태어나 사십 년 동안을 성전 앞에서 구걸해서 먹고 사는 거지가 있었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한 발자국도 걸을 수 없고 걸어본 적이 없습니다. 구걸하는 장소에도 남의 도움이 있어야만 갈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나 목표나 희망 같은 것은 없고 그저 하루하루 사람들이 던져주는 동전 몇 푼에 의지해서 연명해가는 불행하고 불쌍한 사람입니다.
이 거지에게 불쌍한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성전을 이익의 도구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사를 드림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진리를 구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거지에게는 성전이 육적인 도움만을 구하는 곳이 되고 있습니다. 성전에 출입하는 사람들의 동정심을 유발해서 육적인 필요를 채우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를 이렇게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곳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신자답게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불쌍한 점은 항상 성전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으면서도 성전 안의 기쁨은 맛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사십여 년 동안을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십 년이라는 그 오랜 시간 동안 그토록 은혜 받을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었지만 눈앞에서 은혜의 역사가 왔다 갔다 할 뿐 은혜가 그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돈 몇 푼 받아서 그날그날 굶주린 배만 채울 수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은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었고 그런 위치에 있었지만 그 수많은 좋은 기회와 세월을 다 놓쳐버린 것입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이 사람을 발견합니다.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자 사람들에게 늘 하던 대로 구걸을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이 앉은뱅이 거지를 주목합니다. 성경에 주목했다고 했는데 이 주목했다는 말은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시선을 고정시키고 자세하게 바라보았다는 뜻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을 향해 꼭 가져야 할 귀한 마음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거지를 바라보니 그에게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당장의 배고픔을 면하게 해줄 돈 몇 푼이 아니고 생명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그의 영혼을 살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름은 예수님의 인격과 그분에 관한 모든 것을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중생의 체험을 요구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은 당시에 그 앉은뱅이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는 우리에게도 개인적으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는 말씀은 원문을 그대로 번역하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향하여 걸으라는 뜻입니다. 특히 걸으라는 말은 시작과 계속의 개념을 가진 현재 명령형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지금까지 세상과 육체의 욕심을 향해 걸었던 모든 삶의 태도나 방식은 청산하고 이제부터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높이는 목적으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삶의 가치관이 바뀌어야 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드러내며 높이는 일이 삶의 의미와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생한다, 거듭난다는 말의 뜻입니다. 교회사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 프란체스코가 걸식성단을 만들어 교황청의 허락을 받기 위해 교황청에 들어갔습니다. 걸식성단이라고 하는 것은 가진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거지처럼 얻어먹으면서 전도하러 돌아다니는 단체입니다. 거지 차림을 하고 있는 프란체스코를 보자 교황이 자기의 호화로운 생활이 마음에 찔립니다. 그래서 자기를 합리화하고 또 프란체스코를 비웃고자 하는 생각으로 비싼 재료로 호화롭게 장식된 교황청 이곳저곳을 다 구경시켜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많은 보화가 들어있는 창고를 보여주면서 말합니다. 이제는 은과 금은 없거니와 라는 말은 할 필요가 없게 되었소. 부유하게 살면서도 얼마든지 전도할 수 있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걸식 성단 같은 그런 구차한 단체를 만들 필요가 있겠느냐는 뜻이었습니다. 그때 프란체스코가 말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는 말도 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교황이 아무 소리도 못했다고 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의 심령과 삶 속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교회에도 돈이나 다른 것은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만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능력이며 이런 교회가 되어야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 속에 은과 금은 많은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능력은 없고 오로지 인간의 재주와 공로와 자랑만 있습니다. 그러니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능력이 있는 것처럼 돈을 들여서 꾸미는 것입니다.
본문의 이 사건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함으로 교회가 시작되고 나서 성경의 첫 번째로 기록된 사건입니다. 교회는 반드시 이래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가진 최고의 보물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 앉은뱅이 거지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순종하는 믿음으로 일어나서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조건적으로 임한 것입니다. 앉은뱅이는 지금까지 가졌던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사십 년 동안 가졌던 고정관념과 자기 집착을 일시에 다 버립니다. 잊지 말고 꼭 기억하십시오. 은혜 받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나 본 적이 없고 걸어나, 걸어본 적도 없는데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서 자기 생각과 방식과 고정관, 고정관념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일단 무조건 순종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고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고침받은 후에 그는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십 년 동안 당했던 온갖 수모와 능욕과 슬픔의 세월의 종지부를 찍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영혼과 육체의 구원을 함께 얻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 사명자가 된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명령하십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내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걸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이 나와 함께할 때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어렵고 고달픈 삶이 우리를 주저앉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일어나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능력을 믿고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이웃들에게도 나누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의 수제자였다는 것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제자였다는 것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님만 전했고 따라서 고침받은 앉은뱅이도 오직 하나님께만 찬송을 돌린 것입니다. 절대로 내가 나타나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비록 은과 금은 없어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삶속에 영접하고 그 주님과 함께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뿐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능력의 예수님을 세상에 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